좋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내용을 보시면은, 잠시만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보시면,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내용은 뭐냐? 다음 중 소방기본법상 소방대상물에 포함되지 않는 게 뭐냐 그랬어요. 그죠? 자, 소방대상물에 관한 내용인데, 자, 우리 여러분들 이거 이제 문제풀이반 같이 보실 때는요, 여러분들 문제집도 있지만 옆에 교재도 같이 펼쳐놓으시면 좋아요. 교재랑 이렇게 왔다 갔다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 왜냐면 우리 문제집이 옆에 교재 페이지도 같이 있잖아요. 그 교재를 옆에 펼쳐놓고 보시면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교재랑 같이 보는 걸 좀 권해드릴게요. 자, 그런데 뭐 그냥 귀찮다 그러면 문제집을 <laughs> 보셔도 되는데 나중에라도 꼭 교재 보셔야 됩니다. 보겠습니다. 소방대상물이에요. 소방대상물에 포함되지 않는 건데, 자, 소방대상물에는 뭐가 있느냐? 일단 첫 번째, 건축물. 자, 건축물은 당연히 있는 거예요. 왜냐면 이 소방대상물은 어떤 정의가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화재가 난다면 내가 소방활동을 해야 되는 대상물을 소방대상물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건축물 화재 났을 때 소방활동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자, 건축물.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차량. 뭐 운행 중인 차량이냐, 뭐 운행 안 하고 있는 차량이냐 나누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차량이라는 말은 맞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나오는 게 선박이거든요. 근데 선박은 굉장히 중요해요. 선박은요, 선박 해놓고 가로쳐놓고 뭐라고 써 있습니까? 항구에 메어둔 선박에 한한다. 항구에 메어둔 선박에 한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항구에 메어둔 선박이라고 하는 건 소방대상물에 해당이 되는 게 맞아요. 이건 맞거든요. 근데 운항 중인 선박은, 운항 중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해요. 아니, 그 바다에 있는 그 배에 불나도 우리 소방 활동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하실 건데요? 그렇죠? 아니, 그냥 가서 배 타고 나가는 순간에 소방관들은 못 끄는 거예요. 그건 이제 해경에서 하든지 아니면은 선박 내에서 선원들이 직접 불을 꺼야 되는 경우예요. 그래서 우리 소방기본법에서는 운항 중인 선박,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부산 앞바다나 울산 앞바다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공해상에 있는 걸 어떻게 끄겠습니까, 저희가? 그죠? 그래서 운항 중인 선박은 제외입니다. 제외라는 말이 있지는 않는데 보통 오답으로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운항 중인 선박 이거 절대로 아닙니다. 오답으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거 해당되지 않는 건 답이 4번이 되는구나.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그리고 선박 다음에 나오는 게 선박 건조 구조물, 그리고 뭐 산림, 그 다음에 기타 뭐 인공 구조물 및 물건 이런 게 나오는데 거기 웬만한 것들이 다 들어가요. 그래서 뭐 거기에 빠지는 걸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넣는 건 좀 힘들고 보통 기존에 있는 문장을 가지고 장난을 치거든요. 그 중에 많이 나오는 게 운항 중인 선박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문제 보겠습니다. 3번은요. 자, 한국소방안전원의 업무인데 이것도 시험에 많이 나와요. 한국소방안전원의 업무 많이 물어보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업무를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외운다고 하니까 스트레스 받으시는데 그냥 저랑 같이 하시면 돼요. 이런 거죠. 한국소방안전원은 뭐 하는 곳이냐? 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단어는 딱 두 개입니다. 교육, 홍보입니다. 자, 한국소방안전원은 뭐 하는 곳이라고요? 교육을 하거나 홍보를 하는 곳이에요. 자, 첫 번째, 교육하면 딱 나오는 게 뭐죠? 교육만 하는 게 아니라 교육을 하려면 조사하고 연구를 하겠죠. 근데 조사 연구가 생각이 안 나면 그냥 교육을 생각하시면 돼요. 홍보는 아시죠? 홍보하는 거겠죠. 자, 근데 다시 여쭤볼게요. 교육을 하거나 홍보를 할 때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교육을 하려면 우리 아시죠? 안전원의 교재 있잖아요. 교재를 발간을 해야 되고요. 홍보를 하려면 잡지나 신문 같은 걸 발간하면 좋아요. 그걸 묶어서 뭐라고 하죠? 간행물이라고 합니다. 간행물을 발간을 하겠죠. 자, 그리고 교육이나 홍보 이외, 원래 교육 업무나 홍보 업무도 사실은 위탁 업무예요. 그 원래 소방청이 해야 되는 일인데 소방청에서 한국소방안전원에 일을 맡겼거든요. 우리 맡기는 걸 뭐라고 해요? 위탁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그거 이외에도 소방청에서 이것 좀 하실래요? 라고 하면 합니다. 그러니까 위탁 업무, 기타 다른 위탁 업무도 한다는 거예요. 자, 위탁 업무까지 하면 이제 우리가 네 가지가 되겠죠. 교육, 그 다음에 홍보, 그걸 이용해 그때 필요한 간행물을 발간해요. 그리고 이제 위탁 업무를 하겠죠. 자, 이렇게 하니까 약간 어떤 느낌이죠? 그렇죠. 시키는 일만 하는 느낌. 아, 내가 뭐 네 시다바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본인들도 좀 멋있는 업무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집어넣은 게 뭡니까? 국제협력. 소방안전관리에 관한 국제협력 업무도 들어간다는 거죠. 국제예요. 그래야 좀 폼이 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렇게 외우시면 되겠어요. 해보겠습니다. 자, 뭐 한다고요? 그렇죠. 교육을 합니다. 자, 교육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잠시만요. 자, 그래서 교육을 하고요. 그 다음에 홍보를 하죠. 대국민 홍보. 그리고 요걸 하려면 이제 뭐가 필요합니까? 요렇게 책이 필요해요. 그래서 간행물 발간을 하고요. 쉽죠? 그 다음에 그거 이외에도 여러 가지 위탁 업무를 합니다. 아, 뭐야, 우리는 왜 시키는 일만 하지? 우리도 멋있는 거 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게 국제협력이 되는 거죠. 이렇게 외우시면 좀 더 여러분들이 좀 재밌게 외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이외에 나오는 문장들은 이제 틀리는 거죠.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소방산업 발전 및 소방기술의 향상을 위한 지원. 저는 여기서 지원이라고 하는 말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글쎄, 나 이거 아직 해본 얘기 없는 것 같은데? 물음표. 두 번째, 대국민 홍보, 간행물 발간, 교육, 조사 연구. 맞잖아요. 우리가 확실하게 외운 2, 3, 4번이 있으면 여기에 의심을 갖지 마세요. 그럼 우리가 안 배운 건 뭡니까? 1번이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공부 안 한 상태에서 읽어보시면 다 맞는 것 같아요. 아니, 소방산업 발전과 기술 향상을 위한 지원하면 안 되나? 이거는 나중에 이건 우리가 배울 일이 없는데 소방시설업자 협회라는 곳이 있어요. 소방시설업자 협회에서 소방산업의 발전과 소방기술 향상을 위해서 지원을 하는 업무를 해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시설업자 협회가 하는 건데 우리 안 배우잖아요. 시설업자 협회는. 모르겠는데요. 그럼 빼버리시면 됩니다. 우리가 배운 거는 이거 세 개죠. 근데 지금 제가 수업해드린 것처럼 요 내용만 딱 머릿속에 넣고 있잖아요. 그 흔들릴 염려가 없어요. 근데 공부를 안 한 분들은 읽어보면 다 맞는 것 같거든요. 이 중에 나쁜 문장 있어요? 뭐 소방산업을 망하게 한다 이런 문장 없잖아요. 그러니까 읽어봐서는 여러분들이 파악 못하세요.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막연하게 시험장 가서 어떻게 되겠지 그렇게 하면 문제 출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그럴싸한 오답을 많이 내기 때문에 시험장 가서 막막함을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얘는 답이 1번이 되는 것입니다. 좋습니다.